우리가 중국보다 못해서야 되겠습니까? 한국 택시 이젠 중국보다 못하다는 말까지 나옵니다. 채널A 현장 카메라 최다음 기자의 보도입니다. 중국인 관광객인 척 연기하며 명동에서 택시를 탔는데 미터기 없이 이만 원에 달라고 합니다. 명동에서 홍대 가자니까 일부러 한강까지 빙 돌아가기도 합니다. 기자의 참교육이 시작됩니다. 기사님, 저희 한국 사람인데요. 카드 결제할게요. 불법을 지적하자 돌아온 건 경찰 부르겠다는 고성이었습니다. 근데 진짜 창피한 게 뭔지 아세요? 정작 중국에선 강력한 단속과 시스템으로 이런 바가지 요금이 거의 사라졌다는 겁니다. 그런데 영상 댓글에선 중국인 상대로는 괜찮다 며 바가지 범죄를 옹호합니다. 심지어 착한 바가지라는 말까지 나옵니다. 이건 반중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. 우리 국격의 문제입니다. 외국인 관광객 등쳐먹는 걸 애국이라 착각하는 나라. 이제 극우들의 반중은 광기에 휩싸였습니다. 우리가 중국보다 못해서야 되겠습니까?
안녕하세요, 정민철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계좌로 영상 제작 후원 부탁드립니다. 진실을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